안녕하세요. 봉봉이네 화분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예쁜 화분을 가지고 또 찾아왔답니다. 월요일이에요. 일 번 아이를 이렇게 핫한 아이를 가져왔답니다. 일 번 아이 들어가기 전에 구독, 좋아요. 요거는 저에게 사랑입니다. <laughs> 요즘 아 제가 좀 많이 힘이 나요. 유튜브 시작한 지 지금 한 달 조금 넘었는데 제 자신 스스로가 대견스럽답니다. 조금 응원해 주세요. 일 번 아이 빨리 갈게요. 아, 십이 곱하기 십오. 요 넓이 원형이에요. 원형 십이, 키는 십오 되는 아이, 다리 물빠짐 좋고, 요 아이는 아, 큰 아이에 비해 가격이 저렴해요. 만 원이에요. 만 원인 이 아이에다가 목대 있는 아이나, 아, 아까 음, 뭐를 심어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아, 죄송합니다. 적어, 친구가 적어놓고 방송을 하라고 했는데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 그냥 이렇게 즉흥적으로 그냥 방송을 하겠습니다. 여기는 아, 구독자님들 마음에 드는 거, 목대에 있는 아이도 좋고, 아, 창도 좋고 늘어지는 아이도 좋은 그런 훌륭한 사이즈입니다. 이 아이 일 번입니다. 가격은 만 원. <laughs> 이 번 아이 갈게요. 이 번입니다. 와, 장미코사지. 요 옆에는 뭘까요? 국화인가? 아, 꽃으로 장식된 아이들. 약간 트임분이, 트임, 트임이 있는 아이들. 아, 멋스럽죠? 요게 이렇게, 어, 미숫가루 색깔 같은 아이 있죠? 그런 아이에 이렇게 검정 톤으로 배색을 맞춰준 아이들입니다. 특이하죠? 아, 멋스러워요. 이 아이 보자마자 또 얼른 후딱 가져왔답니다. <laughs> 이렇게 큰 아이예요. 다리도 이렇게 잘생긴 아이, 물빠짐도 좋고, 이 아이는 원형이에요. 원형, 키는 넓이, 넓이 이렇게 넓이는 십이, 키는 십육 되는 아이, 큰 아이예요. 이 화분이 큰 화분입니다. 큰 화분 이 아이 가격은, 와, 가격이 좀 나가네요. 삼만 원입니다. 삼만 원인데, 아, 조금 가치가 있는 아이 같아요. 멋있어요. 멋있고 그 뭐라 그러죠? 조금 이렇게 아, 특이하다고 할까? 그런 아이예요. 요 아이 이 번으로 데리고 갈게요. 아, 원하시는 문양은 장미 아니면 꽃 세 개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요 아이 이쁘네요. 저도 요런 화분은 지금 조금 생소하거든요. <laughs> 요 아이 이 번입니다. 삼만 원입니다. 삼 번 아이 갈게요. 와, 이 번 아이들은 이렇게 수반처럼 생긴 아이들이에요. 수반처럼 정, 아, 정사각형은 아니고 약간 직, 직사각형입니다. 요 아이는 녹두색. 아, 너무 예뻐서 요 아이들은 단품이에요. 단품이고, 아, 없어요. <laughs> 요 아이들은, 아, 귀하답니다. <laughs> 폭은, 넓이는, 길이는 십사, 그리고 여기서 요 폭은 십삼, 그리고 키는 십 되는 아이입니다. 요 아이, 요 아이는 만 팔천 원이에요. 요 아이도 단품. 요 아이는 만 팔천 원. 그 다음에 요 아이, 수반같이 생긴 요 아이도 넓이는 십삼, 키는 십구 되는 아이. 그리고 다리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그리고 요 아이는 만 오천 원입니다. 요 아이들은 단품인데, 아, 제가 너무 예뻐가지고 들고 왔어요. 요 아이는, 아, 궁둥이들 요렇게 합식해서 심어놔도 이쁘고, 바이솔 같은 거 심어서 요렇게 해놔도 이쁘고, 합식해서 심어도 이쁘고, 그런 다용도가 있는 아이들 같아가지고, 아, 없는 거 제가 <laughs> 아, 하나씩 들고 왔답니다. 진짜 귀하더라고요. 흔하지 않는 요 아이들 만 팔천 원, 만 오천 원, 요 아이 만 팔천 원, 요 아이 만 오천 원. 요 아이는 색상별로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요 아이도 한번 데려다가 바이솔 같은 거 심어서, 아, 바이솔은 겨울에 노숙해도 괜찮아요. 그런 아이들 심어서 해주셔도 괜찮을 것 같고, 저는 여기다가, 아, 축전, 축전, 요 색이랑 축전이랑 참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축전 같은 거 이렇게 합식해가지고 풍성하게 심어 놓으면 참 잘 어울릴 것 같고, 요 아이는 화이트 그린이, <laughs> 화이트 그린이 심으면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씩 들고 와봤답니다. 이 아이, 아, 삼 번입니다.
사 번 아이들이에요. 와, 호리병 같죠? 호리병 맞아요. 호리병 같이 생긴 아이들. 이렇게. 아, 색감은 컬러풀하니 다 예뻐요. 이렇게 다리도 이렇게 생겼고, 안은 이렇게 호리호리하게 물빠짐도 좋게 생긴 아이. 이 아이들은, 아, 이 아이들도 단품이에요. 요 다섯 개를 제가 갖고 왔는데, 이렇게 목대 있는 아이, 목대 있는 아이, 뭐, 아, 아메치스나 뭐, 그, 있죠. 이렇게 조금 이렇게 길게 올라오는 아이들. 그런 아이 심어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서 제가 한번 가져와 봤답니다. 이 아이는 넓이는 육 점 오, 요 사이즈는 육 점 오, 어, 콩분 사이즈 정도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키는 커요. 십오. 십오 되는 아이들, 십오 되는 아이들. 이게 수제라 조금 들쑥날쑥하긴 하지만, 아, 요 노란 아이는 조금 작아요. 작은데 이렇게 또 프릴하게 만들어 주시고, 이렇게, 이렇게 다리 이렇게 <laughs> 이렇게 만들어 주신 아이. 이 아이들은 개당 만 이천 원입니다. 아, 요 아이들도 한 두 개 정도씩은 이렇게 해, 해서 목대에 있는 아이 이렇게 딱 심어주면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요 아이는 아, 많지 않게 가져왔답니다. 이 아이 만 이천 원입니다. 다음 아이 갈게요. 와, 이쁘죠? 맥주컵 같이 <laughs> 생긴 아이들. 요거는 물컵, 요거는 맥주컵. 제가 맥주컵, 맥주를 좋아해서 그런가 <laughs> 컵만 보면 다 맥주컵 같이 보인답니다. 요 아이들은, 큰 아이는, 아, 넓이는 십, 그리고 크기는 십삼, 조금 긴 아이죠. 긴 아이. 요 아이는 오천 원. 아, 가격 좋지요. 그리고 요 아이 입구는 구, 크기는 십 되는 이 아이는 삼천 원입니다. 아, 예뻐요. 예쁘고 목대 있는 아이들 심어도 좋고, 요런 데는 아, 요렇게 작은 아이들 심어줘도 예쁜 그런 사이즈예요. 크기도 적당하고, 아, 가, 가격도 좋고 그러네요. 요 아이들은 큰 애는 오천 원, 작은 애는 삼천 원. 아, 세트로 가져가셔도 가장 좋은 아이들, 저렴하니. 요런 색상의 아이들은 아, 이렇게 베란다에다가 다육이 심어서 이렇게 해놓으셔도 참 예쁘답니다. 선인장 심어도 예뻐요. 선인장 심어도 예쁘고, 아, 그 다용도로 쓸 수 있는 아이들이에요. 이 아이를 <laughs> 보여드리고 다음 아이 가겠습니다.
이번 아이들은 아, 국대점처럼 생겼어요. 국대저처럼 생겼죠. 이렇게. 색깔은 아까 그 아이들하고 같은 아이들이에요. 같은 아이들인데 이, 이 아이는 이렇게 합식하기 좋게 국대접처럼 생긴 아이들. 아, 모둠으로 심어도 좋고 천 원짜리 한 다섯 개 정도 사서 여기다 한 번에 딱 심어주셔도 좋은 아이들. 뭘 심어도 괜찮은 아이예요. 요 아이들은 색상은, 색상은 이렇게 있는데, 아, 이걸 어떻게 보여줘야 되나? 제가 이렇게 여러 개 찍으면 이게 참 요런 아이 있고, 그리고 요런 아이. <laughs> 요 아이는 넓이는 십오예요. 넓지요? 키는 팔 되는 아이. 가격은 오천 원입니다. 이렇게 물빠짐도 좋게 다리도 앙증맞게 요 정도 길이 사이즈. 와, 가성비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요런 아이들은 뭘 심어줘도 다 좋은 아이들. 아, 요 색깔도 멋있죠. 근데 색상은, 아, 만약에 보통 요런 사이즈들은 몇 개씩 하시잖아요. 랜덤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색상은 제가 알아서 예쁘게 맞춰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요런 색깔. 그리고 요, 요 아이. 그리고 아, 요렇게, 요렇게 섹시한 아이. 그리고 요렇게 요거는 아, 블랙 계통이라 그럴까요? 블랙 계통 아이. 다들 멋스럽게 생겼어요. 가격에 대비해 아이들이 괜찮아요. 이렇게 진짜 뭘 합식해서 심어도 좋고 그냥 다 좋은 그런 사이즈예요. 요 아이들도 가격은 오천 원 랜덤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다음 아이 가볼게요. 와, 멋스러운 아이 나왔어요. 이, 이, 큰 사이즈의 아이예요. 큰 사이즈 아이. 이 아이들은 아, 이 아이들은 뭐 자주 보셔서 아실 거예요. 영상에. 이렇게, 이렇게 큰 사이즈는 처음 선보이는 것 같아요. 이렇게 입구는 이렇게, 아, 여기도 이렇게 동굴 모양처럼 둥글둥글하게 해주고 입구 이렇게 만들어, 턱 있게 만들어준 요 아이. 요 아이는 아, 목대 있는 아이를 이렇게 잘 맞춰서 심으셔가지고 어, 킵장에다 딱 올려놓으시면 정말 끝장나는 아이입니다. <laughs> 그 정도로 멋있고 아, 작품 같아요. 작품 같은 아이. 넓이는 십이, 요 넓이는 십이고 키는 이십일 되는 아이랍니다. 아, 크죠? 이 아이는 사만 원. 이 아이는 사만 원. 여기 <laughs> 사인도 들어가셨고, 그리고 여기 이 아이는 아, 넓이는 십사, 넓이는 십사, 키는 십오 되는 아이. 한, 이 아이는 삼만 원입니다. 요 아이는 사만 원, 요 아이는 삼만 원. 그리고 이만 원짜리도 있고 만 원짜리도 있고 <laughs> 이렇답니다. 아, 이 아이들은 아, 이렇게 화면으로 보기에는 조금 이렇게 잘 제가 이렇게 표현을 잘 못하겠지만 실질적으로 이렇게 딱 보면 정말 멋스러운 아이예요. 멋스럽고 다육이 이렇게 심어서 이렇게 해주면 정말 뭐라 그러죠? 이렇게 돋보인다 그럴까요? 그런 아이예요. 여기다 한번 도전해 보세요. <laughs> 저도 지금 여기다 이렇게 하나 심고 있는데 아, 정말 멋있더라고요. 큰 아이 사만 원, 작은 아이 삼만 원입니다. 주절주절 설명이 길었네요. 다음 아이 갈게요. 와, 골동품 같은 아이들이 나왔어요. 골동품 같죠? 이렇게 프릴프릴하게 이렇게 입구는 이렇게 만들어준 아이. 여기는 동그랗게 조금 아, 배불뚝이, 다리는 요 모양. 어, 굉장히 가벼워요. 가벼운 아이. 아, 요 아이들은 어, 왜 이렇게 싼지는 잘 모르겠는데 십이 곱하기 십이, 십이에요. 키도 어, 큰 아이들인데 보통 요 정도 사이즈 나가면 어, 한 십이, 요 정도, 요 정도 사이즈 나가면 보통, 보통 한 칠, 팔천 원 하는데 이 아이는 가격이 저렴하답니다. 수입은 아니에요. 저는, 저는 수입은 아, 아직 안 하고 있어요. 그냥 공방분하고 수제분만 지금 취급하고 있는데 이 아이 가격이 사천 원이에요. 정말 좋지요. 이 아이는 색상은 그 대신 이렇게 비슷비슷한 아이들이기 때문에 필요하시면 아, 두세 개씩은 갖춰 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분갈이 할 때 정말 괜찮은 아이예요. 요 아이들은 목대 있는 아이 심어도 이쁘고 이렇게 그냥 그 잎장 있는 아이 심어놔도 정말 이쁜 아이들이에요. 아, 진짜 뭘 심어도 괜찮은 요 아이들, 요 아이들 데려다가 한번 예쁘게 분갈이 한번 해보세요. 사천 원입니다. 다음 아이 갈게요. 오늘의 마지막 영상입니다. 아, 이렇게 제가 또 작은 분을 데리고 왔답니다. 예쁘지요? 요 아이들은 육, 요 넓이는 육, 키는 팔 되는 아이예요. 아, 굉장히 가볍고 다리 이렇게 앙증맞게 생긴 요 아이들은 개당 오천 원씩입니다. 와, 정말 예뻐요. 요거는 랜덤으로 보내드려요. 아, 무늬가 각자 다 이렇게 개성있게 틀리답니다. 요거는 튤립 같고, 요거는 아, 꽃다발, 아, 요, 요게 뭘까요? 이렇게 화분을, 화분에다 심어 놓은 거 보니까 다육이는 아니고 야생화 같아요. 요렇게 나름 국화도 있고 요렇게 그림이 딱 이렇게 그려지는 요 아이들 가볍고 요즘 아, 국민들 신기도 좋고, 아, 이렇게 이렇게 입장 있는 아이들 웹이나 금이나 뭐 이렇게 그런 거 심어줘도 좋고, 목대 있는 아이 심어줘도 좋은 아이들, 딱 사이즈가 콩분보다는 한 단계 큰 거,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보시면 아마 육 곱하기 팔 정도 요 아이들은 그냥 요, 그냥 딱 가볍고 좋은 아이들, 요 아이들을 마지막 영상으로 담으면서 오늘은 월요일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일주일 월요일 시작이니까 또 화이팅 하면서 일주일 열심히 살아야죠. <laughs> 오늘도 봉봉이네 화분, 아, 구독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감사하고요. <laughs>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